할렐루야. 아멘. 저희 오늘 누가복음 3장 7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목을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세 무리라 그래야 되겠죠. 무리들, 군중들, 그리고 세리들, 그리고 군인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의 대표, 각자의 그냥 그런 사람들의 대표들이 나와서 묻습니다. 세 집단이. 예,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그래서 제목을 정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이렇게 그냥 읽으면요, 침례 요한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렇죠. 예. 그러면요, 우리는 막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맞는 말인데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생각이 돌아가죠. 회개해야 되겠죠. 예, 회개합니다. 그러면은 다시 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돼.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우리 인과관계처럼 톱니바퀴가 맞아야죠. 그래서 이렇게 톱니바퀴 아귀가 맞아야 이렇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쭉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쭉 해서 열매를 맺어야 돼. 열매가 중요해. 열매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회개해야지. 그러니까 회개 쪽으로 쭉 쏠립니다. 혹은 열매 쪽으로 쭉 쏠립니다. 양쪽이에요. 결과가 중요하지. 그러니까 열매 내놔. <laughs> 예, 열매. 혹은 어떻게 변한 거야? 회개. 자, 그런데요, 우리가 잊지 마셔야 할 것이 침례 요한이나 여기서 얘기하는 주의 소리를, 주의 오심을 이루는 자, 그를 선포하는 자의 목적은요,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가 오신다는 것을 알리는 거예요. 예, 그것도 한번 우리가 잊지 말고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회개나 회개의 열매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냐? 그러니까 우리의 목적이 그리고 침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하는 목적은요, 주의 구원을, 하나님의 오심을 준비하자는 거죠. 예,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는 게 아니라 왜 맺어야 되는가에 대해 얘기하는 거죠. 주가 오시니까, 하나님이 오시니까, 약속된 메시아가 오시기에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열매가 너무나 중요하고 회개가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에게 참 잊혀진, 혹은 우리가 그렇게 잘 받아들이지 않는, 혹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이야기일지라도 더욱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그렇게 준비되어 주님을 보자.
주님의 오심을 바라자. 그리고 주님의 오셨음을 기억하자. 예, 이런 대림절 기간이, 그리고 성탄절 그런 준비 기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러니까 성탄절은 열매 챙기고 회개하고, 예, 맞습니다. 그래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리고 그렇게 찬양함으로 우리 주님을 맞이하는, 예. 그리고 내가 그를 볼 수 있기를. 예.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 쭉 여러 하신 말씀 중에 그런 거 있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laughs> 예? 하나님을 볼 수 있을 것이라, 그쵸? 예. 마음이 청결한 자는 주님을 볼 수 있다. 예. 마음이 청결한 자. 그것은 그렇게 하나님을 소망하고 뭐 말 그대로 회개라는 것이요. 회개라는 것이 뭐 여러 해석이 존재하고 회개로서도 책 한 100권은 만들 수 있을걸요? 제가 만든다는 게 아니라 회개에 대한 책이 최소한 100권이 뭐예요? 뭐 수천 권 있을 겁니다, 아마. 예. 근데 뭐 회개를 메타노이아라 하든 뭐라 하든, 예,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 돌아섬이거든요. 예. 내 마음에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나의 삶이 재조정되어서 내가 그렇게 하나님 없이 살아갔었다면, 혹은 하나님을 크게 소망하지 않고 살아갔었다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살아갔었다면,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 돌아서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것이 회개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 돌아서야 될까요? 하나님을 봐야 하니까요. 하나님을 만나야 하니까요. 하나님과 함께 하셔야 하니까요. 그러니까 회개는 목적이 아니라 회개는 하나님을 보기 위한 준비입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죄의 고백도 중요하고 내 마음의 변화도 중요하고 내 마음이 변화되어 우리 각자의 삶이 바뀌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회개에는 왜 열매가 따르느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렇게 침례 요한이 얘기한 것은요, 마음이 바뀌면 행동도 바뀌죠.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 마음이 크고 단단하고 이 정도 차이는 있을지언정 마음 따라 몸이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꼭 그런 얘기해요. 몸이 왼수라고요.
예. 뭐 저도 이렇게 당뇨니까 단 거나 막 이런 거 저 막 땡기거든요. 그럼 제가 속으로 그래요. 아, 몸이 왼수라고요. 근데 우리 솔직히 얘기해보죠. 몸이 왼수예요? 먹고 싶은 마음이 왼수죠. 저게 얼마나 단데. 저게 얼마나 나를 행복하게 하는데. 그쵸? 내 마음이 그것을 강하게, 아, 이것은 안 돼. 아, 이건 제 그냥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제 경우에 비추어서. 예. 몸이 부르지 않아요, 보통은요. 마음이 그걸 허락해요. 마음이 그것을 선택해요. 그래서 회개의 첫걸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에요. 그리고 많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나를 아는 것이에요. 예. 그렇게 합당한 회개가 있을 때 자연스럽게 합당한 열매는 맺혀집니다. 예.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질책하시고 그들을 심히 비난하셨던 어떤 면에서 그것은 그들이 합당한 돌아섬 없이, 바른 마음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 사랑 없이 그렇게 외적인 어떤 율법의 추구만을 달려가는 그런 경향을 보였기에 말 그대로 우리가 그걸 외식이라 하죠. 예, 사랑 없는, 그렇게 믿음 없는 행위를 보였기에 오히려 백성들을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였기에 예수님은 그들을 질책하셨던 것 아닐까요? 예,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기간은 하나님을 볼 준비를 하자. 예, 연말인데, 아까 우리 집사님 얘기하실 때 그런 말씀 하셨죠? <laughs> 예. 예수님 빨리 오시라고요. <laughs> 예. 빨리 오시려면 우리가 뭐 해야 되죠? 회개하셔야죠. <laughs> 아, 그런가요? 자, 우리는 주님이 오시기를 기도하고 그렇게 천국을 소망하며, 예, 천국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예, 그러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리고 또 오늘 침례 요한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그렇게 얘기할 때요. 첫 번째 무리에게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본문을 보시면요. 예. 옷 두 벌 있는 자는 한 벌 줘라. 못 먹는 자는 좀 먹여줘라. 예. 세리가 와서 묻습니다. 예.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예. 그랬더니 더 걷지 말어. 예. 그렇게 얘기하죠. 예. 그리고 군인이 와서 묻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아, 깡패짓 좀 하지 말어. 예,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제가 간략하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그냥 제 쉬운 표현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예. 앞에 거는 워낙 단순하니까. 그런데 자, 이렇게 보시면요. 결국 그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그런 얘기하죠. 우리 전주인가요? 저전주인가요? 미가 선지자 미가가 미가서 6장 6절에서 정의롭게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하라. 내게 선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그렇게 이야기하셨죠. 그 얘기 그냥 여기다 그냥 갖다 붙이면은 바로 되죠. 예. 정의롭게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예. 그런 사람은요, 예. 이렇게 아마도 살아가겠죠. 예. 그런 마음이, 그런 결심이, 그런 결단이 이 안에 가득한데, 예. 막 고민하다가도 그래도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제 안에 저거 먹으면, 저 단 거 먹으면 죽어, 이런 게 되게 강하면요, 좀 덜 먹겠죠. 웃질 않으시네. <laughs> 예, 저거 독약이야! 이런 생각이 강하면 덜 먹겠죠. 예. 안 먹어야죠. <laughs> 예. 자, 그렇습니다. 저게 참 좋아 보이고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그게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였잖아요. 보암직하고 먹음직합니다. 예. 그리고 너무나 탐스럽습니다. 죄의 열매는요, 죽음이고 사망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에게 죄는요, 어떤 면에서 지름길이요, 예, 편한 길이요, 당연한 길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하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우리 자신을 깨끗이 혹은 청결히 해야 합니다. 그것은 어떤 것으로 이루어지는가? 결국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성령의 충만함 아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 행동의 조정, 뭐 마음의 변화 이런 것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요. 침례 요한은 와서 그렇게 주님을 볼 준비를 시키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 우리 이름은 들어보셨죠?
저도 이름은 압니다. 에스겔 선지자, 선지자 에스겔. 에스겔 선지자가 여러 예언 가운데 에스겔서 18장에서 그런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신포도 이야기를 하면서요. 부모님이 신포도 먹었는데 부모님이 신포도 먹어서 내가 시다고 아이가 그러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냐 네가, 그쵸? 부모님이 죄져서 내가 이렇게 지금 고통받고 있냐, 뭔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그 맥락에서 이야기가 쭉 이어져요. 그렇게 이어지면서 하나님은 각자가 각자의 행동대로 판단하신다, 그런 이야기를 하셔요. 내가 지금 징계 가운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런 징계나 어떤 심판이나 이런 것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나오는 본문이에요. 우리 조상이 잘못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통받고 있어. 우리 안 되면 조상 탓이죠. 똑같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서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서 18장 30절, 30절인가요? 거기서 그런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마음을 새롭게 하여 새 영을 가지라. 그리고 그 뒤에 31절에서 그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선지자는 미루어 짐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말씀하시기에 선지자입니다. 서기관은 주어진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서기관과 선지자는 급이 달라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싫어할 겁니다. 선지자와 서기관은 급이 달라요. 급이 다릅니다. 그래서 선지자, 누가 선지자 그럼 발작하는 거예요. <laughs> 잠깐 농담 TMI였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 그러시냐? 내가 죽을 자가 죽는 것도 기뻐하지 않는데 하물며 너희가 그렇게 죽을 길로 들어가는 것을 내가 기뻐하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새 마음으로 새 영으로 이렇게 오라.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그럼 막 결단하고 막 그래야죠. 근데 에스겔서 30장, 36장, 에스겔서 36장 26절 거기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물로 씻고, 25절에서 물로 씻어 정결케 하고, 성령이죠. 거기에 물은 성령의 상징입니다. 성령의 상징이 물입니다. 너희를 내가 씻어 정결케 할, 깨끗하게 할 것이요, 죄로부터. 그리고 너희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부어줄 것이다.
예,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새 영과 새 마음으로 와. 그리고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부어줄 것이다. 너희의 돌같이 굳어진 마음을 아주 그냥 고기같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꿀 것이다. 예. 이제 십계명은, 이제 율법은 밖에 세워진, 석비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너희의 심비, 마음에 세워질 것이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우리가 성령 받은 자에게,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기에, 우리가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이기에, 우리가 그렇게 새 영과 새 마음을 받은 사람이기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들이기에, 하나님을 보기 위해 준비된 자들이기에, 그의 구원을 누리기 위해 준비된 자들이기에 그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그렇게 행하실 분을 기대하자. 그가 오신다. 그를 알아볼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길을 준비하고 그렇게 주의 길을 준비하는 침례 요한의 이야기가 무엇이냐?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는 이야기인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가져오라. 예, 그런 이야기로 우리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통하는 이야기죠. 아, 나 이미 주님을 만났어. 이미 주님 나와 함께 계셔. 너무 또 그렇게 뭐라 그러죠? 확신이 넘쳐서 그것이 교만이 되고 자만이 되고 어떤 게으름의 그런 원인이 돼버린다면, 오늘 침례 요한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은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그렇게 안심하지 말라. 하나님은 이 돌들로도 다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이 비유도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성경 가운데 제가 어느 구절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렇게 그 반석에서, 아브라함이란 반석에서 떼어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만드셨다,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요. 성경 구절에서 이렇게 유추되어서 하는 그런 선포입니다. 예. 그렇게 우리도 우리 하나님 안에 있는데, 제가 맨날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 계십니다. 그래도 우리가 언제나 경계하고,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우리가 언제나 그렇게 주님을 찾아야 하는 것은 우리도 이스라엘의 실패를, 유대인의 실패를 겪지 않게 하기 위하여.
예. 하나님의 구원을 볼 수 있기 위하여. 예. 우리가 그런 길을 그렇게 지혜롭게 걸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리하여서 16절이죠. 누가복음 3장 16절 보시면요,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15절입니다. 15절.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인가 심중에 생각하니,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까 그런 말씀 드렸죠. 요한은 그리스도를 소개한다. 그렇죠? 그런데요, 요한도 그리스도가 누군지 잘 모르는 것처럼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예, 준비가 필요한 거죠. 알아볼 준비요. 저는 그렇게 쉽게 표현 드릴게요. 예, 그리스도를 알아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16절입니다. 또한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나니. 누가복음 사이 안에서 침례 요한의 표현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 나보다 능력 많으시니. 예. 그는 물로 세례를 베풀었죠. 근데 그의 세례는요, 말 그대로 그냥 물입니다. 그 세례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때 편한 이해는 능력이 부족한 세례인 거죠. 죄를 씻는 세례가 아니죠. 다시 태어나게 하는 세례가 아니죠. 침례 요한의 세례는 어찌 보면 좀 심하게 얘기하면 약속의 상징입니다. 내가 그렇게 결단의 상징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겠습니다. 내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자 합니다. 내가 지금 다른 방향으로 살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내가 세례를 받겠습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하였다면 내 뒤에 오시는 그리스도 메시아 능력 많으신 이는 너에게 물이 아니라 성령과 불로써 세례 주실 것이다. 우리 에스겔 선지자의 예언처럼 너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실 것이다. 너의 굳어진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뀔 것이요, 너희가 그렇게 하나님을 볼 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거죠. <laughs> 말씀하시는 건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그렇게 성령과 불로, 뭐 불이 심판이건 혹은 뭐건 그 다음 차제의 문제고요. 그렇게 하나님의 정결케 하심, 하나님의 깨끗이 씻으심, 그리고 그렇게 준비시키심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에게 주어졌던 것, 우리에게 주어진 것, 우리가 그렇게 만났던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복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 또한 되새길 수 있는 그런 대림절 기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가 오셨기에, 그리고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그렇게 그의 구원을, 하나님의 그런 영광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읽지 않았지만요. 6절입니다. 누가복음 3장 6절. 이게 이사야서 40장 몇 절이죠? 초반부입니다. 1절, 3절 이하라고 나와 있네요. 예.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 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 예. 우리 번역은 이거를 하나님의 구원하심 이렇게 해놨지만 하나님의 영광. 예. 이사야서에는 그렇게, 우리 개역개정에는 그렇게 나와 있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의 영광을 보리라. 실제로 헬라어 성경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아니라 그의 구원하심. 그 누구? 예수님. 하나님 그러면은 우리 딱 1차적인 생각이 그 당시에 아, 성부 하나님 이렇게 싹 돼버리니까요. 예. 세례 요한이 여기 누가가 싹 삼위일체 표현적으로 바꿔버려요. 누구? 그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그가 오시는 거잖아요. 누구? 하나님이신, 구원이신 그가 오시니까. 예, 그렇게 우리가 이 본문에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은 얘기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도 그렇게 풀고 묶기에 하찮은 존재이다. 예, 그것은 상당히 겸손한 표현이요, 자신을 낮추는 표현이요. 예, 흔히 얘기하는 유대인은 이런 표현 쓰지 않아야 돼. 정상적인 유대인이라면. 그렇게, 그러니까 겸손의 겸손을 넘어서 아주 그냥 이렇게 비굴할 수 있어, 이런 정도의 강도의 표현입니다. 예. 예. 우리 겸손은 높이 치잖아요. 사람이 좀 겸손해야지, 그러죠. 겸손해서 욕먹는 경우 결국 겸손한 자가 승리하죠. 웬만하면요. <laughs> 예, 인정받잖아요. 근데 이 표현은 겸손의 표현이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아주 엎드리는, 아주 자신을 낮추는, 말 그대로 내가 하찮은 존재입니다. 예. 그러니까 야, 이런 말씀 안 돼 라고 할 정도의 그런 표현입니다. 겸손한 표현이죠. 그런데 그것이 그러니까 강도가 엄청 세다는 겁니다. 그만큼 침례 요한은 오시는 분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는 우리에게도 그렇게 오실 그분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침례 요한처럼 아, 그가 있어야 내가 산다. 또 그런 생각들이, 그런 마음의 그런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7절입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니. 그래서 이 표현 좋아하시면은 맨날 쭉정이 고르라고 한 세월 가십니다. <laughs> 예. 열매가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열매 맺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마셔야 할 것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께 접붙임 당한 자는 누구나 생명의 열매를, 구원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니까 쭉정인지 알곡인지 궁금하실 바에는 주님께 마음을 돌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진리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주님을 볼 준비를 하는 것이요. 그렇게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의 이야기요, 오신 주님을 기억하는 우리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너희는 광야에서 주의 오심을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침례 요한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거죠. 그렇게 주를 증거하고 나타내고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우리의 복된 삶 되시기를. 하나님은 찾고 계신 겁니다. 새로운 침례 요한을. 이건 또 부담스러워요. <laughs> 그렇게 우리가 주와 함께하는 이 연말 그리고 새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복된 소식을 전하고 증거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